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덱 하나를 짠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덱을 위해서 제가 박스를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충혹마 시리즈를 짜려고 했는데 티오의 충혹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단품으로 살까 했는데 장당 거의 막 6,500원쯤 하더라고요. 이거를 세 장을 살 바에는 그냥 팩을 까서 좀 더 재밌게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뭐 세 장을 뽑아야 되지만 굳이 두 개를 산 이유는 그래도 한 박스 까면은 두 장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프라이멀 오리진, 좀 오래됐더라고요. 요 친구 두 박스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오의 충혹마를 뽑기 위해서 말이죠. 뭐 첫 장부터 나올 리는 없지만 뭐 그래도 계속해서 까봐야겠죠. 엄브럴 고스트, 아티팩트, 타키온 모르겠고, 아티팩트 모랄타? 모랄타라는 친구가 나왔습니다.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티오의 충호가 레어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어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티팩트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고스트릭이 나오네? 오, 고스트릭도 괜찮을 것 같은데? 고스트릭도 짤 수 있으면은 한번 짜봐도 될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예쁜데? 카드가? 자, 계속 가볼게요. 페일로트, 우사, 아킬레우스, 엑시즈가 두 장. 얜 뭐냐? 슈퍼 레어가 떴습니다. 라그나 인피니티라는 친구가 나왔어요. 근데 무슨 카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로지 제 목표는 티오의 충혹마 3장이기 때문에 이게 왜 안 뜯어져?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코아키메일, 아티팩트, 삼라. 오케이, 좋아. 아, 보십시오. 바로 나오는 거. 아, 아주 좋습니다. 티오의 충혹마. 네. 아, 좋아요. 따봉. 아직 카드 주문한 게 안 왔기 때문에 일단 그냥 프로텍터에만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티팩트, 기드라, 스타더스튼, 부정 펭귄 귀엽네. 마제스티 데블? 와, 이게 여기서 나오는구나. 마제스티 데블, 쓸만하네요. 이거는 가지고 있어야겠다. 페일로트, 금강핵, 스트라우프, 라스트 카운터. 뭐지? 얘도 아까 봤던 친구인가? 아닌 것 같은데? 얘 좀 다르죠? 지금 슈퍼 레어 두 개 나왔죠? 얘도 뭐냐? 어쨌든간 이런 카드가 있대요.
쭉쭉. 삼라의 자비, 아이기스, 디코드, 디스코드 섹터, 게릴라 카이트. 오! 뭐야? 시크릿이네? 네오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입니다. 오! 뭔가 시크릿은 시크릿인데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무슨 카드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카드가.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제왕의 용격, 앤틱기어 박스. 칸고르곰이다. 얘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오, 얘 어디서 본 것 같아. 암석족이잖아요, 얘. 예. 얘 되게 재밌게 생겼다. 재밌네. 은근히 티오가 레어에서 안 나오는 축인가? 썬더블리자드, 자비, 히드라, 진화의 투기차. 아! 울레가 떴네요. 무사신이 아마테라스. 이쁘게 생기긴 했네. 예, 야수전사족이네요. 이건 4축이다 보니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이렇게 울트라 레어까지 받았고요. 이제 나머지는 따로 뭐 없겠네요. 페레도 나왔지, 슈레도 나왔지, 울레도 나왔지. 이제 빠르게 봅시다. 없어요. 없고요. 아, 제발 티오야. 샥. 오, 좋아! 좋아요. 두 장째. 아, 좋습니다. 아, 역시. 그치. 한 박스에 두 장은 나와줘야지. 아주 좋습니다. 자, 두 장째. 그럼 마지막 팩, 마지막 박스에서 한 장 더 구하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세 장 구했어야 되는데. 자, 나머지는 다 전부 다 그냥 한번 될 것 같고, 한 박스에서 전부 다 클리어가 된다면은 뭐 그거말로 좋겠죠? 좋아요. 이번에도 없습니다. 환상수기 오라이온 친구. 이거 다시 초반으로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어서 계속 까봅시다. 슈샥. 어? 어? 뭐야? 와! 와, 시크릿이 두 장이네? 우와! 갤럭시 아이즈 프라임 포톤 드래곤이에요? 야, 두 장이나 나왔네? 시크릿이 두 장이구나. 우와! 개멋있다. 갤럭시 아이즈 포톤? 야, 개멋있는데? 공격력이 4000이요? 오, 좋아요. 샤샥. 오! 울레가 또 있어? 근데 얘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랭크업 매직 더 세븐즈 원. 이거 함정 카드 아니었나? 어디선가 함정 카드였던 걸로 <laughs> 기억하고 있는데 어쨌든간 울레가 또 나왔네요. 자, 마지막 팩입니다.
야, 그래도 좋은 게 많이 나오긴 하는구나. 슉샥샥. 은하의 자비, 부정펭귄, 돈사우전드의 옥좌. 이건 또 뭐야? 돈사우전드 카오스 넘버즈 쪽인 것 같아요. 오케이. 한 박스를 까봤는데 일단 슈레가 4장이고 울레가 2장이고 시크릿이 2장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쪽이 전부 다 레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나름 꽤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티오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박스에 2장을 구했고요. 자, 그렇다는 말인즉슨 이제 나머지 박스만 다 까게 되면은 다 나오겠죠? 이제 티오 한 장만 더 구하면 됩니다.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그냥 바로바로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엔 신규 카드네요. 예, 처음 보는 카드입니다. 파동용 포논 드래곤이라는 친구가 등장을 했습니다. 예, 이번 팩을 까면서 처음 봤어요. 근데 여태까지 티오의 충모가 나오고 있다라는 게 조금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뭔가 flag 싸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오! 고스트릭의 네오 갤럭시 아이즈 또 나왔습니다. 네, 타키온 드래곤 또 나왔어요. 두 장째입니다. 아, 근데 나는 티오의 충모가 나와야 되는데? 금지된 성전이라는 친구가 나왔습니다. 예, 슈퍼 레어네요. 진짜, 왜 안 나오지? 나와야 되는데? 살짝 쫄리기 시작하는데? 야, 왜 안 나와? 이제 7팩? 7팩? 8팩 정도 남았는 것 같은데. 10팩 안 남았어요? 아, 떴다. 아, 다행이다. 아, 너무 쫄렸는데 진짜. 아, 너무 다행이다. 아, 성공했네요. 그래도 두 박스 만에 티오의 충혹마 3장 컴플리트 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이 3장만 있으면 이제 충혹마 덱 짤 수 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아, 나와줘서 다행이다 진짜. 아, 너무 다행이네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그냥 편하게 뜯읍시다. 아, 두 박스 사길 잘했네요 진짜. 이제 울레 슈레 정도만 남을 것 같은데 이제 계속 이제 울레 슈레 나오겠죠. 네, 그러네요. 아티팩트 카드케우스라는 친구가 등장을 하네요. 슈퍼 레어입니다. 이제 울레 2장 남았고 슈레가 2장, 3장 남았나? 네. 고스트릭, 오, 3장이나 나왔네? 고스트릭이? 고스트릭 괜찮겠죠? 짜볼만 하겠죠?
자, 시크릿 한 장 더 바래봅니다. 아마테라스 또 나왔네요? 그러네. 아마테라스는 고정인가 봅니다. 아마테라스 두 장째. 계속 가보자고요. 검투수, 고스트릭. 검투수. 많이 안 나오네요? 아, 나오네. 예. 역시 시크릿 레어 또 나왔습니다. 포톤 드래곤. 예, 포톤 드래곤까지 두 장째. 자, 이제 나머지 두 팩에서 울레가 나오겠죠? 울레 한 장. 이번에 또 랭커 매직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왜 안 나오지? 한 장 더 나와야 되는데? 마지막 팩입니다. 샤샥. 그렇지. 그럴 줄 알았다. 그래. 랭커 매직 또 나왔죠? 이거 울트라 레어는 중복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정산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프라이멀 오리진 두 박스를 까봤는데 일단은 티오의 충혹마 3장 완료했습니다. 그래도 예, 많이 봉입률이 많이 낮긴 하네요. 확실히 낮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랭크업 매직 세븐스 원 2장에다가 아마테라스 2장, 탄고르곤 2장, 그리고 타키온 드래곤 2장에 포톤 드래곤 2장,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슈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조금 고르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금지된 성전? 이것만 조금 궁금하네요. 예. 그리고 이제 레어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엄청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조금 쓸만했던 게 저는 마제스티 데블 정도? 예, 그 정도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제 고스트릭 카드도 꽤 많이 나오긴 했는데 저 카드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예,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계속해서 뺐던 카드가 있었는데 그 카드가 바로 이 카드들입니다. 잭팟 세븐. 원래 이 덱도 한번 짜볼라 했어요. 요 덱으로 일단은 예능 덱으로 한번 짜볼라 그랬는데 카드 한 장이 없어서 못 짜게 됐었죠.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카드깡 영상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다음에 충혹마 덱 완성시켜서 듀얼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